유은채.
유은재 선생님이 지금 허리가 아픈데 이 병이 어, 오래 갈 건지 금방 날 건지 알고 싶사온데 여합니까? 천택활의 풍수선지 물비소시 물비소시. 자, 한 장 뽑겠습니다. 한 장.
아무거나 한 장.
네. 네, 한 장을 딱 뽑았어요. 이게 이제 우리 타로 카드도 한 건에 다 나오죠. 예? 여기 육십사 개 한 건에 나오니까 어, 삼 개 한 개 한 건에 나온단 말이죠. 한 건, 한 건에. 딱 나왔다 보니까 천래무망이라는 게가 나왔어요. 천래무망. 천래무망은 무슨 뜻이에요? 무망, 망령됨이 없게 하라. 그래서 인위적으로, 고의적으로 하지 말라 이거예요. 어, 자연스럽게 물이 흐르듯이, 바람이 불, 불듯이, 어, 인위적으로 하지 말라. 자연스럽게 저절로 해결된다. 이게 천래무망계예요. 어. 자, 천래무망이 나왔으니까 위에는 일건천, 밑에는 사진내. 천래무망. 아, 무망이 여기서 무자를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이게 무자예요. 어. 천래무망, 망령됨이 없게 해라 이런 뜻이죠. 천래무망. 자, 물비소시 물비소시 한 장 더 뽑겠습니다. 잘 뽑아야 되는데. 자, 우리 주역 타로 카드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두 장 뽑죠. 두 장, 딱 두 장 뽑아요. 어. 두 장 뽑아요. 그래서 두 번째 카드는 카드를 보려고 뽑는 게 아니에요. 여기 기수를 보려고 뽑는 거예요. 기수. 십 번이죠. 십 번. 십 번. 십 번이니까 몇 호가 동했어요?
사요.
사효가 동했죠. 사효가. 어, 사효가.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여기서 지금 동요가 상쾌 있죠. 상쾌. 동요가 날 갖다 올라타고 있단 말이지. 어. 그러니까 이쪽이 용깨잖아요. 용깨. 이쪽이 용깨고 이쪽이 채가 되잖아요. 어, 채가 돼. 이게 마고 얘가 허, 허리병이란 말이야. 허리병. 허리병. 자, 일건천은 금이에요. 그죠? 오행이 금이랄까? 금이라 양금이에요. 그것도 양금. 또 사진내는 양목이죠. 양목. 양목. 어. 자, 말하자면 경금. 경금이 갑목만 보면 어떻게 하려고? 후려 패죠. 그냥 장작으로 만들죠. 장작으로. 어, 냉양 꺾어내죠. 경금을 못 참어. 하여튼 그 목만 보면 하여튼 그 찍어야 돼. 하여튼 목만 보면.
도끼.
<laughs> 경금이잖아요. 어. 얘는 뭐 예를 들어 진목이고, 어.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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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목이고, 얘는 경금이고.
금금목을 하죠. 극을 하죠. 극을. 그럼 허리병이 나를 갖다 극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허리가 아픈 거예요. 일단은. 어. 이게 이제 그 점차 호전이 돼야 되는데 일단은 아픕니다. 아파. 찍어대니까. 어. 또 이 저 그 여기에 이제 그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주역을 하니까 이 극을 할 때는 귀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귀신. 극을 할 때만. 극을 할 때만. 그러면은 일번천. 일번천은 어떤 귀신이? 전쟁터 장군 귀신이에요. 이 그러니까 전쟁에서 적들을 갖다가 엄청나게 목을 뱄다고, 다리 몽디 분지르고 목 베고 하는 그런 귀신이 지금 날 갖다 극한 거야. 그런데 허리가 아파 지금. 어, 어? 허리가 아파요. 자, 사효가 됐고 이게 본괘죠. 지금 본괘. 본괘. 그래서 일단 아프다 이거예요. 현재. 현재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현재 상태. 아프다 그러잖아요. 어. 그리고 얘는 자, 진괘는 진괘는 어디예요?
너무 아파요.
위치가 신체에서 어디예요? 다리죠, 다리. 발. 아, 발 쪽도 이 밑으로도 아프단 말이야, 이제.
아파요.
계속.
지금도 아파요.
오늘 오늘 다 연결해서
지금도 아프죠? 어, 다리 발이잖아요, 진괘는. 어, 그죠? 어. 그러니까 거기가 아픈 거예요, 지금. 거기가 아픈 거예요. 딱 나오잖아요. 근데 얘가 사효가 동해갖고 어떻게 됐어요? 아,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어요.
왜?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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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야.
뭐예요? 풍, 레, 익. 익이란 게. 익. 풍, 레, 익. 아.
제 이름 생각이 안 나네.
그런데 점차 좋아진다 그러네요.
위에 걸 빼서 밑에
어, 점차 좋아진다. 자, 얘는 목이죠. 얘도 목인데 나도 목이야. 어, 서로 비화했죠?
비마니까
비화했어. 비화했다는 것은 무난하다, 편안하다. 아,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점차 점차 무난해. 그, 그 허리병이랑 나랑 친해지는 거야. 친해져 갖고 어, 서로 그냥 편안하게 돼간다고 합니다. 크게 걱정할 듯이 못 되네요. 여기서도 만약에 극설교지가 나오면은 병원 가야 돼.
그냥
병원 가야 돼. 병원 가 진단 받아봐야 돼. 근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현재는 아픈데, 현재는 아픈데 서서히 좋아진다고 해죠. 그래, 풍래 익이잖아. 익. 어, 이, 익은 뭐야? 이익이 된다. 뭘 더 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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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늘어난다. 이런 뜻이잖아요. 음, 좋아요. 그럼 이 허리병이 왜, 왜 왔냐 이거 왜 왔냐? 아, 왜 왔냐? 호깨를 보겠대. 호깨, 호깨. 호깨를 보니까 상깨 뭐예요? 상깨는 오선풍이고 밑에는
예.
칠간산이고, 그죠? 어, 그래서 풍산점이죠. 풍산점.
풍산점. 어, 풍산점. 자, 혹기를 보니까 풍산점이야. 점차 점차 좋아진다. 이런 뜻도 있고. 얘는 목이잖아요. 목. 얘는 토잖아. 충분히 내가, 나는 목인데 내가 목토로 하죠? 그걸 하지? 이게 먹죠?
내가 이겨먹.
그 다음에 목목 나랑 비와 있죠?
응.
어, 내가 이 병을 충분히 제압하고 다스릴 수 있고 컨트롤이 된다. 그리고 이 병이 나한테 편안하게 된다. 걱정할 게 없다.
네.
아, 잠깐 쉬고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병 주고 약 주고.